오케이, 좋아.
근데 어차피 우리 또 지나갈 거잖아, 여기로.
세상. <laughs> 오!
응. 나 또 밀래. 하자.
너, 너, 너 분량에 관심이 많은 애구나.
<laughs>
돌려봐, 언니 털어줘.
조금만 지나갈게요. 으짜.
오, 예, 예, 예.
으, 어, 으짜.
오! 잠깐, 이제, 이제 옆, 옆으로 굴러.
밀어.
이렇게 굴러야 돼.
이제 이제 이렇게 흘러.
엄청 예쁘게 다듬.
다듬을게. 성형, 성형, 성형. 어, 훈련 잘 됐다, 야. 언니 말 다 했어. 민다.
오,
우와. 힘들다. 왜요? 어야. 예? 음,
어디로 갈 거야? 앞, 앞으로?
여기를 밀 거야. 안 밀어지는데?
응?
안 밀어져요.
아빠 밀어줘?
해도 돼요?
응. 응, 오면 돼.
오, 나무까지 너무 많아.
응?
오!
우와, 언니 나 다리 부러지면.
나뭇잎만 묻는데?
<laughs> 엉청 안 돼.
좀 털어봐, 나.
자.
안 굴러가?
에.
아빠 굴려줘, 같이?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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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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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준비. 이, 오케이! 아! 잠깐만! 오케이. 오, 안 돼! 오, 오. 또 어떻게 올리지? 아? 아빠 가온이나 찍어줘.
응.
에휴, 진짜. 야, 가온이 예쁜데?
가온아, 바닥에 하지 마. 어, 무, 무릎 꿇지 마, 추워.
엄마짱.
어, 저, 저, 저,
언니랑 합체시킬 거예요.
두 개를 뭐 어떻게 붙여?
잘.
잘 붙인다고?
네.
돼?
아빠 힘을 써야죠.
그래? 아빠 갈 건데?
왜요?
이제, 이제 끝나서 오 분.
으짜! 괜찮아요. 흐짜. 흐짜. 언니! 왜 안 밀어져? 차갑죠?
어.
흐짜. 흐짜.
잘하는데? 어?
이렇게 큰 거 처음 만들어요.
그래? 이게 눈이 잘 안 왔어, 이렇게.
오야. 음. 으짜.